근데 누가 나를 봐주겠 <laughs> 누가 나를 봐주겠냐고. 내가 유튜브를 찍고는 싶은데 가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지. 그래서 그냥 일단 카메라 대고 말하는 게 첫 번째니까 그게 돼야 다른 것도 할 거 아니야? 하다 보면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일단 하는 거야. 일단 뭐든지 일단 그냥 시작해 보는 거야. 나 옛날에는 옛날에는 도 아니야. 이걸 찍기로 결심하기 며칠 전까지는 주변에서 그렇게 유튜브 해라 유튜브 해라 해도 근데 뭐 나는 뭐 주제를 못 찾았니, 뭐 이게 안 되니 저게 안 되니 여건이 어쩌니 상황이 어쩌니 내 스스로 막 안 될 이유만 계속 말했었단 말이야. 근데 얼마 전에 뭔가 좀 강한 인사이트를 얻었지. 이제는 진짜 핑계 대지 말고 그냥 시작하자. 나는 뭐 가정이 있는 것도 아니야. 아기가 있는 것도 아니야. 더 늙기 전에 이거 올리고 진짜 조회수가 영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거에 이제 초반에 사람들이 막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엄청 공을 들여가지고 해서 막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업로드를 하잖아? 그 현실은 진짜 안 봐. 아무도 안 봐. 막 조회수 영, 일, 막 십. 초반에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유튜브 봐달라, 구독해달라 이렇게 막 알리면 그나마 이제 막 그 몇십 회대로 나올 수는 있는데 일단 나는 내 주변에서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고 그냥 혼자 막 계속 해볼 건데 이제 내 소원, 내 목표는 그거지. 내가 아무한테도 안 알렸어. 내 안 가르쳐줬어, 내 채널을. 근데 갑자기 막 이렇게 조회수가 이렇게 막 생기고 할 때 누군가가 네 유튜브 하더라? 혹시 유튜브 해? 이렇게 먼저 알아보고 물어보는 거. 그게 약간 목표랄까? 그러려면 도대체 얼마나 많이 봐야겠어, 사람들이. 근데 누가 나를 봐주겠 누가 나를 봐주겠냐고. 그래서 약간 나는 지금 이거를 그냥 미래에 내가 봤을 때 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찍는 것도 있고 이제 막 아무도 나를 안 봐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면은 시작이 안 되잖아. 어떻게 해야 잘 찍을 수 있을까? 무슨 영상을 찍어야 될까? 이 고민도 내가 수년 동안 해왔는데 결국 답을 아직까지 못 찾았어. 그러면 나는 평생 시작 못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게 싫어서 그냥 아무도 안 봐도 내가 보니까 미래에 내가 보면 되지. 약간 흑역사 생성일 수도 있는데 그것도 나름대로 재밌을 것 같고 세상에 도움 안 되는 경험 한 개도 없고 재밌잖아. 그냥 하는 거임. 장비도 없고 지금 이거 내 핸드폰으로 그냥 찍고 있는 거고 이거 약간 지금 조명 효과 같은 거 있는데 아이패드 놓으니까 약간 좀 조명 효과가 있네. 봐봐. 이게 끄면 이렇게 되고 켜면 이렇게 되고. 오! 내가 약간 말이 많고 혼자 잘 놀아. 그래서 더더욱 유튜브에 적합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 뭐 재밌는 영상, 의미 있는 영상을 만드는 것도 일단 영상을 찍, 찍을 줄 알고 이렇게 말할 줄 알고 만들어 봐야 그런 아이디어가 생성되고 실력이 늘고 하는 걸 거니까. 혹시 나 같은 사람이 있다. 근데 이거를 정말 우연히 봤다. 그러면 그냥 해. 뭐가 두려운데? 사람들이 알아볼까 봐? 아무도 안 봐. 나는 진짜 이거 이 영상의 조회수가 기대돼. 십이나 나올까? 십 회 십 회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막 뭐 화장을 이렇게 잘해가지고 막 엄청 예쁜 얼굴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내가 못생겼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또 사람 취향 뭐 나름이니까 궁금해. 그래서 올려보고 싶은 것도 있어. 과연 이걸 볼까? 근데 이거를 내가 뭐 썸네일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제목을 뭐라고 써야 될지 그것도 사실 모르겠어. 그냥 뭐 만들다 보면 생기겠지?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 뭐 유익한 얘기는 아무것도 없어. 재미도 없잖아. 유머도 없어. 난 알아. 조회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영상이라는 걸. 근데 왜 찍냐? 왜 이걸 만들려고 하냐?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 그리고 뭐 드라마도 모든 장면, 모든 회차가 다 재밌고 성공할 수 없거든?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뭔가 하나 탁 얻어 걸리는 거야. 그 탁 하나 얻어 걸릴 때를 하나가 오기까지 그냥 존버하고 계속 영상 만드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걸 만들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겠어? 원래 뇌도 계속 써야 이 뇌세포가 막 활성화되고 더 좋아진단 말이야. 그게 사실 유튜브뿐만 아니야. 뭐든지 그렇잖아. 운동, 뭐 글쓰기, 춤, 뭐 것에서 일도 그렇고 계속 해야 느는 거지. 누가 뭐 태어나자마자 잘하고 처음부터 잘해. 물론 천재들도 있지. 재능이 타고난 사람도. 근데 그 사람들도 꾸준히 안 하면 꾸준히 계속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 아님 말고. 반박시 네 말이 맞음. 말하면서 찍으니까 지금 한 분 동안 내가 혼자 떠들고 찍고 있는데 이제는 좀 먹는 데에 집중할게. 내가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니? 다음에 또 보자.